방금 제가 네이버 웹툰 도전 만화에 악마라는 작품을 써가지고 올렸거든요. 이 작품이 보면은 저기 일본의 나루토나 드래곤볼 또 이제 막 이누야샤 이런 세계적인 작품들하고 비교해보면 손색이 없는 거의 비슷한 수준의 작품이죠. 이 작품을 영화나 애니메이션 아니면 그게 안 된다면 만화책으로 만들어도 굉장히 이게 인기가 있다고 판단되거든요. 제가 저 출판사에도 지원서를 냈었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 근데 아직까지 소식이 없거든요. 근데 이 작품을 제가 볼 때는 이 작품이 히트작이 맞기 때문에 바로 그냥 영화나 애니메이션으로 그냥 만들어도 상관이 없는 작품으로 보입니다. 근데 다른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이게 어떻게 보이는지 정말 궁금하거든요. 아니면 둘 중에 하나가 보니까 제작사에서 둘 중에 하나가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. 작품이 마음에 안 들든 아니면 뭐 이 사람 작가가 마음에 안 들든지 둘 중에 하나가 마음에 안 들어서 저를 아마 거절당할 수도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저는요 자신합니다. 이 작품이야말로 세계적으로 크게 히트할 수 있는 큰 돈을 벌어다 주는 최고의 걸작입니다. 이게 아니 히트작이 맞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출판사나 그 영화 제작사, 애니메이션 제작사에서 저한테 바로 그냥 메일을 주거나 아니면 이제 밑에 그 댓글을 좀 남겨주면 좋을 텐데 아직까지 소식이 아예 캄캄한 거 보니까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. 보니까 그분들이 굉장히 부정적으로 봤나요? 아니면 오컬트라서 이게 소재가 별로 좋지 않아 가지고 히트작이면 그냥 만들어도 상관이 없거든요. 일단 이거 한번 제가 읽어볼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. 악마와 수녀가 싸우는 역사는 무척이나 오래되었다. 700년 전의 일이었다. 악마 수녀가 사랑한 것이 수녀는 하나님의 아내였다. 하지만 악마와 그녀는 그녀의 마음을 훔쳤다. 결국 수녀는 하여튼 내가 읽기보다는 그 독자분들이 직접 읽어보시는 게 훨씬 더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어둠으로 끌려가던 수녀를 건져내어 주었다. 그리고 그녀는 구마의식으로 악마를 물리쳐서 몰아내고 두 수녀님은 밝은 세상으로 탈출할 수 있게 되었다. 이것이 하나님 안에 타락한 역사였다.
그녀들은 사랑에 목말라 있었다. 그 사랑을 악마에게서 받았던 것이다. 안나, 나는 우리 그리고 우리들은 너를 믿고 있단다. 너의 진실한 신앙을, 거대한 악마를 물리쳐 몰아내고 이 세계를 구하리라는 것을. 넌 분명히 인류의 구세주가 될 수 있다. 어둠 속에 갇혀 신음하는 인류를 내가 구해다오. 부탁한다. 작가적인 역량이 굉장히 뛰어나죠. 읽어보면 글씨도 문장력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. 제가 글씨를, 소설을 좀 잘 쓰는 편입니다. 악마라는 작품입니다. 그리고 이제 순수한 창작품이죠. 이제 이 작품은 제가 쓴 순수한 창작품이에요. 저의 이 상상력과 글씨체로 이제 직접 쓴 거죠. 글씨는 여기에 맞춤법이나 띄어쓰기가 자꾸 틀리고 하는데 이거는 제 습관입니다. 유튜브 구독 김씨만화 좀 부탁합니다. 그리고 이제 밑으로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가 나오거든요. 이건 이제 유튜브로 보기보다는 저기 네이버 웹툰에 와서 도전만화, 네이버 웹툰 도전만화 김씨만화 눌러보면 이 작품이 쭉 뜨기 때문에 그걸로 읽어보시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저는 판단됩니다. 이 정도면은 저기 다 읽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기 때문에 작품이 이 정도면 히트작이 맞거든요. 큰 돈을 막 100억이나 200억을 막 쏟아부어가지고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로 만들어도 손색이 없는 훌륭한 작품인데 그 제작사에서 투자하는 분들이 이 작품을 어떻게 보는지 제가 하도 궁금해가지고, 아니 제가 판단한 게 정확합니다. 이거는 두말할 필요가 없어요. 그렇죠. 이걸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로 만들면 분명히 크게 히트합니다. 이게 오컬트 작품 중에서도 정말 최고죠. 이 정도면. 이거 왕입니다. 완전히. 이제 도시에서 이제 거대한 악마와 군인들, 그 성직자들과 이제 전쟁을 벌인다는 내용이죠. 이거는 정말 작품 중에서도 작품입니다. 이거는. 그렇죠. 이게 성직자라고 요즘에도 당신과 같은 성직자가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구나. 이 악마는 아주 지적인 생물입니다. 그러다 보니 인간과 대화가 잘 통하죠.
이제 군인들과 이제 악마가 싸우는 내용입니다. 여기서부터. 저기 혹시라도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아프리카 TV 그렇죠, 유튜브에다가 영상을 올릴 거니까 영화 제작사나 아니면 애니메이션 그 제작사 아니면 그 출판사도 상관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제 회사에 계신 분들이 이 작품이 마음에 들면 저한테 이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밑에 그 댓글 남기는 데 있으니까 글 좀 남겨주세요. 이걸 제가 영화나 애니메이션으로 만들려고 오래전부터 준비를 많이 해봤거든요. 작품이 이 정도면 그냥 만들어도 상관이 없어요. 이 정도면 괜찮아 보이는데 내가 볼 때는. 내가 판단을 잘못했나? 아니야, 이 정도면 히트작이 분명히 맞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이제 빌딩 건물 안에서 이제 악마를 창문으로 보면서 시민들이 놀라는 모습이죠. 지금 사람들이 <laughs> 대피해 있는 거예요, 이게. 근데 점수가 이게 얼마 안 되더라고요, 이것도. 점수를 좀 높게 주면 좋겠는데. 일단은 이 작품을 한번 읽어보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읽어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들 겁니다. 그러니까 제작사 계신 분들은 저한테 그죠? 더 이상 시간 끌면 안 되니까 빨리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밑에 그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예. 이 정도면, 아니 내가 볼 때는 이 정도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왜? 하여튼 이건 작품이 히트작이 맞습니다. 내가 볼 때도.